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함께 하시는 능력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에는 에스라 7장 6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읽고 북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사 왕 제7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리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년 다섯째 딸이라 첫째 딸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심을 입어 다섯째 달초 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와의 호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윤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아멘 에스라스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계에 관하여 기록한 책입니다 바벨론 포로로 붙들어간 유다는 선지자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70년 만에 돌아오게 됩니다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으로 유다 총독이 된수룹바벨이 주축이 되어 성전 재건축을 위하여 귀환하게 된 것입니다. 성전이 다시 건축되었지만 이들의 영적 상태는 매우 심각했습니다. 자신을 거룩히 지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힘써야 할레위인과 제사장들조차 가나안족 속의 풍속을 따르고 그들의 딸들을 아내와 며느리로 삼았습니다. 백성들도 마찬가지였는데, 특별히 방백들과 고관들이 더욱 으뜸이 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바사에서 제사장 겸 학사로 왕의 총회와 시임을 받던 에스라가 소수의 교환자와 함께 예루살렘에 돌아와 요하의 율법을 연구하고 준행하며 윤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다는 것입니다. 성진이 재원되었다 하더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단지 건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교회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된 성도들의 모임으로 우리 모두의 몸이 하나님의 성령을 하시는 성전인 교회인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성령께서 직접 쓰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 말씀을 늘 가까이 하여 연구하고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내고 또 모르는 이들에게 전하고 가르쳐 그들도 구원을 받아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께 주신 모세율법에 익숙한 학자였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포로였던 에스라가 왕의 힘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언제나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말씀대로 행하며 살았기 때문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에스라가 여와 호 일법을 연구하여 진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슬에게 스 가르치기로 결심했으더라 말씀하신 하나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든 것으로 말씀만이 생명이고 능력이며 진리임을 알았사오니 우리도 말씀을 연구하고 진행하며 전하고 가르치는 일에 온 마음을 다하게 없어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드모데서 3장 16, 17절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을 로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